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7월 9일 상한가 종목 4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하이트진로홀딩스 보겠습니다. 하이트진로홀딩스 우선주는 현재 2일 연속 상한가 행진 중입니다. 본주 하이트진로홀딩스를 올리기 힘드니까 우선주, 작은 우선주 47만 주 발행주식수짜리를 올리고 있습니다. 16% 갭상승 출발하여 2시 넘어서 2시 14분에 상승했습니다. 우선주 차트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8,000원짜리가 올해 3월 20일날 8,000원짜리가 벌써 2만원입니다. 대량으로 터지면서 요새 외국 테마주를 묶여서 지금 잘 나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두올산업 보겠습니다. 두올산업. 두올산업도 이틀 연속 상한가입니다. 오늘은 점상한가입니다. 발행 주식수가 5,200만 주짜리인데 오늘 상한가 잔량은 무려 4,356만 주입니다. 남아있는 잔량이 시간에도 149만 주 있습니다. 두올산업은 가상화폐 거래소 빗썸 인수로 오늘 공식 확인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가상화폐 거래소 빗썸 다 아실 겁니다. 어제 장마감 후 유상증자와 신주 인수거부 사채, 전환사채 발행을 등을 통해서 2,100억 원 가까이 구매 후 자금 조달을 공시했습니다. 그 공시하자마자 오늘 장마감 후에 싱가포르에 있는 SGBK그룹 주식 2,357억에 취득하기로 했습니다. 지분 비율은 57.41%. 이 회사가 뭐냐? 빗썸입니다. 빗썸. 두올산업이 싱가포르에 있는 SGBK그룹을 2,357억에 인수하기로 했다. 시가총액이 3배의 규모에 달하는 자금조달에 나섰다. SGBK그룹이 발행하는 신주를 2,357억에 9월 15일 인수할 예정이다. 인수 후 지분율은 57.4%가 될 예정이다.
SGPK그룹은 BK성형외과 설립자인 김병건 BK메디컬그룹 회장이 지배하는 회사다. 김 회장이 주도하는 BK컨소시엄은 가상화폐 거래소 빗썸을 인수하기 위한 계약을 작년 말에 체결했었다. 결국은 이미 알고 있는 내부자들이 빗썸 인수한다는 것을 품는다는 것을 알고 이렇게 작업을 한 것입니다. 두올산업에 관하여는 구독자 전망 상담으로 따로 동영상을 만들어 드리겠으니까 그걸 확인하시기 바라며, 주가는 내일 또 점상한가를 가면서 거래량을 확 줄일 겁니다. 한 거래량은 15만 주 정도 나올 것이며 최소 3,000원 이상 갑니다. 어차피 이건 그림의 떡입니다. 살 수도 없습니다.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아 그런가 보다 해야죠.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시간에 전환 보겠습니다. 173만 주. 물량이 아예 안 나옵니다. 내일 총거래량 많이 나와야 15만 주 나와요. 15만 주. 모레도 상한가일 거고 잡기가 당분간 힘듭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기억할 것은 두올산업이 빗썸 가상화폐 거래소 테마주로 묶였다. 정식으로. 그 다음에 실질적인 주인은 발해 컨소시엄이 아니라 김병건 그 회장 거다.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DENT 보겠습니다. DNT. DNT 최근에 1, 2% 야금야금 상승하다가 어제 3% 하락했습니다. 그걸 뚫고 오늘 강보합에서 수직을 세우면서 9시 16분에 상 들어갔습니다. 계속 상직했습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2015년 3월달 2000짜리를 만원까지 끌렸다가 400포인트 만원까지 폭등시켰다가 다시 쭉 빠집니다. 다시 2000원 가까이 되니까 다시 작업하는 것입니다. 2000 되니까 다시 작업한 거예요. 맞죠? 400포인트 해먹고 2년 2개월 지나니까 다시 해먹는 겁니다. 오늘 장세장 한번 나와서 매물대 돌파 시도 중에 있습니다. DNT 기간 동향 보겠습니다.
증권사에서 39,000주 샀습니다. 연기금에서 15,000주 팔았고요. 디이엔티 상한가 이유는 일본과 한국의 무역전쟁 그것 때문입니다. 일본이 반도체 규제에 의해서 이제 탄소섬유까지 규제하겠다. 그래서 반도체 디스플레이 핵심 소재에 이어서 탄소섬유와 공작기계까지 규제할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왔다. 일본 NHK는 일본 정부가 수출 규제 강화 대상을 일부 공작기계와 탄소섬유를 다른 품목으로 확대할 수 있다. 보도. 즉 일본의 규제가 갈수록 확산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핵심 소재였는데 이제는 탄소섬유와 공작기계까지 확대. 이러다가는 여러 군데 다 확대될 것 같아요. 진짜. 최근에 중국과 미국의 무역전쟁 하듯이 한국과 일본의 무역전쟁이 본격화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일본 NHK 보도 때문에 탄소섬유는 강철보다 10배 이상 단단하면서도 무게는 알루미늄보다 가벼워서 철 채취할 복합 신소재로 꼽힌다. 일본이 70%가량을 점유하고 있다. 이게 이렇기 때문에 DNT는 탄소섬유 강화 플라스틱 공정과 가공기술 개발 사업을 진행 중이다. 이 이유로 DNT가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 다음에 서암기계공업 보겠습니다. 서암기계공업도 한일 무역전쟁 테마주입니다. 약보합 출발하여 12시 40분에 수직으로 서면서 점차 상승폭 확대한 후에 2시 40분에 상 들어갔습니다. 서암기계 기간 동향 보겠습니다. 증권사가 또 12,000주 샀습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작년에 4,000원짜리가 올해 1월 18날 만원까지 찍었다가 150% 올랐다가 다시 또 쭉 빠졌다가 최근 일본과 한국의 무역전쟁으로 인한 테마로 묶이면서 오늘 상갔습니다. 서암기계도 상한가 이유를 구체적으로 봐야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작기계 관련주 서암기계 오늘 상한가 친 것입니다.
오늘 네 종목 상한가 종목 분석해 드렸으며 특이사항으로 두올산업, 가상화폐 거래소 빗썸 인수, 실질적인 주인은 김병건 싱가포르 회장, 최소 3,000원 넘습니다. 내일도 점상한가 갈 것이며 어차피 우리는 그림의 떡입니다. 그러려니 하십시오. 이상으로 7월 9일 상한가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오른쪽 동그라미 거북이뼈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